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좀 가져보라고. 귀찮은 건 딱 질색이라고. 연금술로 잘 숙성된 포도주스는 못 만드나? 뭔가 마실 것이 필요해. 포도주스를 노리는 건 아니지? 즐겨. 포도주스 한잔하며 즐기라고. 아, 귀찮아. 누워 누워. 나랑 포도주스 한잔 어때? 왜 그렇게 심각해? 그냥 편하게 즐기라고.
목마르다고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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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치타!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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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차!
하! 목마르다고. 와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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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치타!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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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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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목마르다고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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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치타!
하! 와! 하! 하! 하!
치!
하!
치타!
하!
치타!
목마르다고. 와! 이 순간은 누구한테도 양보할 수 없지. 목마르다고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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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어?
치타!
하! 하! 어? 하! 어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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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찮아.